됐어요. 아버지의 마법 지팡이를 들고 마법사가 되고 싶었어요. 그런데 왜 마법사가 안 됐죠? 전 회사를 이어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회사요? 전 재벌 이세죠. 밖에 사람들한텐 비밀이에요. 정말요? 그래요. 사실 재벌 이세라는 그 명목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냈어요. 말도 안 돼요. 재벌이 세면 모두가 우러러 볼 텐데. 그렇지만 않았어요. 왜요? 전 흑인이기 때문이었죠. 정말요? 아버지는 저를 위해서 마법을 배우시고 연금술을 배워서 저의 피부를 흰색으로 바꿔주고 싶었죠. 그랬는데요? 하지만 연금술의 실패로 아버진 지팡이가 되고 말았어요. 무슨 소리예요? 아버지의 지팡이가 되셨군요. <laughs> 제비 자 뭐, 뭐예요? 저 사실 아프리카 비 j 입니다 뭐예요? 저 사실 더빙 방송은 긴마이에요 기름님이 어어갑시다어 이런 쟁점을 아, 아, oh, have... 서둘러 야 돼요 막힌데 추리추리 장난추리 전 치기가 아우야다총고잘 거는겨. 송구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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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구차요. 송구팔아요 아이고지 힘이. 정급단 정급사세요. 정보 소녀입니다. 송구사세요. 정보 정보 정보. 김종군. 기 와서 가지. 들어갈 말고 뒷문으로 오겠네. 빨리요. 우리 아버지 무시고 나가야 된다고요. 일곱을 꺼리자한시간은 주도하거든. 여보, 뒤걸 아, 덕을 사무실 데려가서 네 뒤에 있는 창 뒷문을 막고 있어. 그래, 자네는 내가 골목에서 경적 울리면 사람들 대피시키도록 하고 알겠어요. 덕을, 관리 그리고 니! 자네들은 그때까지 우리가 바리케이션을 물어지지 않도록 하라고 그리고 우리 내가 그 도끼를 가져가는 게 좋겠네. 내 들어올 가는 길에 너스리 타면 말이야. 여기 있어 좋아. 여러분 다이상 분이 잡히질 않아요. 자기들 자네 세선 여기서 시작을 해! 최대한 빨리 돌아올 테니까! 알았어요! 창문에서 따라다 있어라. 그레인 도움이 필요해요! 어서요! 알았어요. 이봐요, 리 만약 우리가 버텨내지 못할 경우 내면서 당신이 아래 줄게 있어요. 저 당신이 훌륭한 사람이라 생각해요. 탈차의 타이거! 우린 해낼 수 있어요! 너그! 만약 우리가 버텨내지 못할 걸 생각해서 당신이 알아. 개새끼야! 제가 머리 안다고 당신이 말했잖아요! 죄송한! 알았어요! <목소리가> 혹시네요? 에로스나 비롱개돌! 저요! 클레베타이! 문고리에 걸만한 망치을 찾아와라! 정말 강한 걸로 말이야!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개새끼들아! 클레베타이! 머리찾았어 홀리쉿! 장모님 박살 났자요 가요! 게 어! 안 돼! 아이씨... 엉덩라 으으! 아! 으마파 됐어요! 마리드 아버지! 마파지 아버지! 무서 해요! 아버지고 나발이고! 이씨발 이건 그 아버지들 아버지고 나발이고 해요! 그게 말이요 야잇! 배려나! 젠장 진짜... 아버지 미안해요 아씨자이 새치들아 개, 여자가 최고지. 제 여기 좋아요. 우다 이거는 먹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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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 가야이새쌍놈의죽 아이고 s s 자 m 야 c h 아이고 y o 이보게 아이고 아이고 너무 어, 무서워? c h e v i 죽 I 버 o I go. I s w e a 아 I was so good. I was so good. I was so good. I was so g o 이 d I w a 오, 어... 예, 어... yeah! 아이고야. 오늘은 누가 좀비한테 먹혀주도록 하지 않겠어. 고마워, 되게 좋은 친구란 말이지. 예. Yeah!